얘기를 다 하려고 했는데 공장장께서 다 얘기를 해버리셔갖고 <laughs> 다시 하자고요?
어, 다시 하죠. <laughs> 예, 왜냐면은 진짜 우리나라 대통령이 했던 말로는, 더군다나 삼일절에 했던 말로는 역사에 기록될 정도예요.
음.
예.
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는데, 예, 저는 또 그렇게까지는 보지 않습니다만은, 예, 설명을 드리면
예. 아, 그래요? 자,
전두환 전 대통령의 천구백팔십일 년, 팔십이 년, 팔십삼 년 이렇게 쭉 삼일절 기념사를 보면 팔십이 년부터 약간의 변화가 감지됩니다.
예.
예.
음,
삼일 운동 정신, 항일 구국운동의 정신은 우리가 꼭 되살려야 된다라고 하는데 그때부터 일본을 겨냥하지 않고 북한을 겨냥해요.
예. 아하.
예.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냐.
음.
국가 안보가 그래서 중요한 것이다라고 북한을 겨냥하면서 계속 삼일절 기념사만 얘기하는 겁니다.
삼일절 날? 어,
그래서 보면은 천구백팔십삼 년, 팔십이 년 건데 팔십이 년 걸 보면 뭐라고 돼 있냐면 우리는 일본에 대한 증오와 울분을 이렇게 안 돼 있어요. 우리는 우리를 침략한 세력에 대한 증오와 울분을, 일본자를 빼는 거죠.
어, 어, 일본을 아예 빼버렸네.
예. 팔십삼 년에는 일본이란 단어가 안 들어갑니다.
어허, 어,
삼일절 기념사에. 그리고 한일 정상회담을 하러 가죠.
어허. 어, 음,
이게 결국 일본에게 뭔가 그때는 우리가 뭐 뒤-, 선진국으로서는 뒤지는 수순이었으니까, 예, 빨리 쫓아가서 뭔가를 갖다 아무튼 받아와야 되는데, 그러려니까 삼일절 기념사, 팔일오 광복절 축사 같은 거에서 마구 쏘아붙이기는 어려운 거죠.
예. 일본한테 선물을 주고, 음, 일본 자극하지 마라 한 거네요, 말하자면.
예. 예. 팔십이 년도에는 이민족의 탄압, 외세, 일본 통치 이런 단어가 들어가다가 팔십삼 년에는 일본이란 단어 자체가 안 들어갑니다. 예.
음, 그때부터, 어, 이건, 그때가 전조야, 말하자면 지금의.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를 침략한 세력. 예, 예. 제가 하나 읽어볼까요?
음,
십구 세기 말 우리는 시대의 변화를 읽지 못하고 세계사의 흐름에 뒤져 나라의 주권을 잃고 말았습니다.
예.
윤석열 대통령의, 아닙니다.
이게 이제 윤석열 대통령의
이명박 대통령의 삼일절 기념사입니다.
똑같은 인식이에요.
이천십일 년.
똑같은 역사 인식이에요. 예.
예, 그러니까 결국 전두환 대통령 때의 정통성이 부족한 군부 정권의 삼일절 기념사와 지금 맥을 같이 하면서 흘러가고 있는 거예요.
아하.
예, 그렇게 보셔야 되고요.
음, 그것에 이제 완성형 정도 됐다, 이제.
그렇죠. 이제, 이제 발, 발가벗고 뛰어도 되지 않아, 이런 뜻이 되는 거죠. 근데 그 발가벗고 뛰죠, 뛰어도 되지 않아의 근거가 뭐냐면 우리 한미일 동맹으로 갈 거야.
예. 그러니까요.
인도태평양 전략 지난번 자세히 해주셨는데 미국의 인도태평양 전략에 우리는 완전히 이제 편입되는 거야.
네네. 그렇죠.
쓸데없는 거 하지 마. 그러려면 한미일 동맹 해야 돼. 라고 얘기합니다만은
여기서 한미일 동맹은 군사동맹을 의미하는 거죠.
군사동맹을 얘기하는 거죠.
예.
당연히. 왜냐하면 중국과 러시아에 대항하는 거니까요.
예.
그러나 실제로 미국이 주도하고 미국에 질질 끌려가고 태평양 인도양에서의 주권은 일본이 위쪽을 차지하고 호주가 아래쪽을 차지하고 우리는 중국 러시아에 맞선 수색대 내지는 천병 총, 총알바지 뭐 그런 겁니다.
그렇죠. 해병대, 네.
그래서
그 대만 사태 때 그 침투 훈련하는 조.
그렇죠. 대만에서 문제가 터지고 중국과 대만이 붙으면 자동 개입해야 되는 상황으로 가는 건데 이것을 실제로는 국회 동의와 승인을 받아야만 되는 건데 국민의 대표들한테 승인도 안 받은 채로 지금 막 진행되는데 삼일절 기념사에서 거의 공식화한 뭐 그런 얘기가 되는 거죠.
그렇죠. 어, 그런, 그런 셈이죠.
예.
그, 미군은 그러면, 어, 한반도를 그 경우 병참 기지로 쓰는 거죠.
그렇죠.
예.
예.
우리는 우리 전쟁이 아닌데 끌려 들어가가지고 만약에 대만 유사 사태가 생기면 중국의 공격 대상이 되는 거죠.
그 전형적인 인계철선이죠. 주한미군은. 근데 주한미군의 인계철선이 동북아시아 상황에서 벌어지는 어떤 유사시에 해당되는 거였는데 문재인 정부까지는 그랬죠.
그래. 예.
그게 아니라 이제 대만 해협과 남중국해 어디에서 벌어지건 간에 주한미군이 인계철선이 돼갖고 터지는 거죠.
그렇죠. 중국이 해양으로 어느 쪽으로 나오려고 하더라도 우리, 우리하고 아무 상관없는 대만 쪽에서 나오든 어느 지역에서 나오든 우리는 병참기지가 돼서 거기 끌려 들어가는
예. 그렇죠. 예. 인도 태평양이니까요. 우리가 담당하는 곳이 우리는 예전에 동북아시아만 담당을 했었죠.
인도태평양이니까.
예. 근데 또
그래서 이제 이전 정부에서는 일본과는 우리는 군사동맹 아니다라고 딱 끊었었는데 맞다라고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들어간 거 아니에요.
예. 그 저 대통령의 말씀에 들어있지 않습니까? 이제는 아, 일본은 과거의 군국주의 침략자에서 우리와 보편적 가치를 공유하는 나라다.
그 보편적 가치가 바로 중국을 막는 건.
중국과 러시아를 막는 인도 태평양에서의 동맹군이란 뜻이 되는 거죠.
아, 예.
확대 해석하면 거기에 우리는 이제 글로벌 어젠다에서, 이게 인도 태평양입니다.
예.
글로벌 어젠다에서 협력 파트너이다. 한일 간의 관계는.
중국 막는 병참기지 되겠다는 뜻이에요, 이게.
근데 언론이 이걸 갖다 해석을 해줘야 되는 거죠.
왜 해석을 안 해줍니까? 예.
과거의 대통령들이 어떻게 바뀌었나. 예를 들면 문재인 대통령의 이천십구 년 삼일절 기념사 친일 잔재 청산이라는 단어가 다섯 번 들어갑니다.
예.
친일은 반성해야 된다. 그 다음에 일제 일본 제국주의라는 단어가 계속 들어가고 역사 바로 세우기, 민족 정기 확립이 계속 들어가고 아예 거기에 붙여가지고 일본인에게 살해된 조선인은 칠천오백 명, 부상당한 자는 만 육천 명, 체포 구금된 자는 사만 육천 명. 이게 삼일절의 진실이다.
그렇죠.
이렇게 나와요.
그렇죠. 그리고 삼일절로 인해서 임시정부가 수립하게 되었다.
예. 그래서 헌법 전문에 들어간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래서 민주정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이게 사라지고 이제 우리는 글로벌 협력 파트너. 글로벌 협력 파트너인데 반도체 만드는 재료들을 안 보내주고 끊어버립니까?
<laughs> 그러니까요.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수출 규제 아직도 안 풀었잖아요.
예.
글로벌 파트너인데.
그 다음에 이게 또 하나 제가 혹시 실수할까 봐 찾아왔는데 정진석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이 지난 십 일, 예, 예, 지난달 십 일 페이스북하고 똑같아요.
똑같은 말 했죠.
조선은 안에서 썩어 문드러졌지, 그래서 망했지, 일본하고 전쟁을 한 적도 없다.
그러니까요.
그래.
예.
그러니까 우리 광복군 독립군을 완전히 무시하는 거예요. 전쟁한 적도 없다는 거죠.
이게 일본의 그 일본의 논리 아닙니까?
예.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길, 결국 제국주의 침략자들이 자기들의 침략 행위를 정당하기 위한 이념 이데올로기를 개발해내는 것이 식민사관입니다.
그렇죠.
거기에는 세 종류로 나뉩니다. 첫째, 타율성. 조선은 가만 놔두면 지들 아무것도 못해. 우리가 다 근대화시켜주고 우리가 다 해줬어 라는 것.
음.
두 번째, 정체성론. 애들이 이렇게 뒤져.
옆, 역전이야, 역전.
따라오질 못해. 이게 지금 이제 이명, 아니, 윤석열 대통령, 이명박 대통령, 그다음에 정진석 비대위원장의 이야기.
네. 어. 세계 흐름을 못 따라갔어.
그다음에 당파성론.
네.
지들끼리 싸우느라고 썩어 문드러져 가지고 나라 구실을 못해. 이게 이제 정진석 비대위원장의 일, 조선은 안에서 썩어 문드러져서 망했지라고 하는.
이게 조선 총독부가 그 당시에 뿌렸던 논리인데 그걸 아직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더군다나 기자이고 논설위원 출신인데 사법고시 패스한 대통령인데 이게 아, 암담한 거죠, 현실적으로는.
내면화에. 근데 이 논리가 실제로는 일본이 개발한 논리가 맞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시절에.
왜냐하면 어, 그 미스터 선샤인이라는 드라마의 표현이 좀 됩니다만은 전차가 거기 등장하지 않습니까?
예.
전차가 일본보다 우리가 삼 년 빨랐습니다.
음.
예. 그리고 전기라든가 가스, 가스가 아니고 뭐 다른 등 석유를 이용한 이런저런 것들, 전기, 그 밖에 전차 이런 것들에 대한 기록이 고종실록에 빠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걸 만들 때 이미, 고종실록을 만들 때 이미 조선이 삭제된 상태에서 조선인은 참여하지 못한 상태에서 일본인 관변학자들이 만든 거거든요.
음. 음. 음.
그런 역사를 하다 보니까 식민사관이 그대로 교과서에 흘러들어가고 구전되다가 실, 기자에다 논설위원 출신까지도 이렇게 대통령이 된 사람까지도 이렇게 습득해서 쓰고 있는 거죠.
이렇게까지는 못했었는데, 그, 이명박 대통령과 함께 소위 뉴라이트가 정치 전면에 등장하면서 그 정치 한 가운데로 이, 그, 한 백여 년 만에 식민사관을 끌고 들어왔어요.
그건 분명합니다. 예. 예.
이래도 된다라고 막.
왜냐하면 독립운동, 독립투쟁이라고 하는 것을 나라의 맨 뿌리로 생각을 하면은 사실은 안에서 수구적 기득권 또는 친일을 했던 사람들 중에서는 어디 비빌 데가 언덕이 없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광복절을 빼고 건국절부터 시작하자고 계속 뉴라이트 쪽에서 주장하고 그것을 교과서에 넣어야 된다고 얘기를 했던 거죠.
계속 주장했죠. 광복절을 넣으면 자기들은 친일파가 되거든요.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laughs> 자, 근데 문제는
예. 이거 요시다 쇼, 쇼인이 얘기했던 겁니다.
요시다 쇼인이 그때 분명하게 얘기를 하죠.
실제.
서구 제국주의에 의해서 일본이 정벌 당하기 전에 빨리 근대화를 진행시켜서 옆에 나라들을 먹어치우는 게 낫다.
그러니까.
먹어치우는 순서가 정해져 있습니다. 오키나와, 괌 이렇게 쭉 가다가 조선이 나오고 그 다음에 중국 본토가 나오고 그 다음에 호주가 나옵니다.
그렇죠.
사실 그대로 진행이 됐습니다.
그대로 진행이 됐죠.
예, 그 다음에 이토 히로부미가 요시다 쇼인의 아주 제자죠.
아베, 아베 신조가 그렇죠.
수제자입니다. 아베는 뭐 제일 숭상하는 분이 그분이라고 또 고백한 적도 있고.
요시다 쇼인의 세계관을 다시 재현하겠다고 일본 극우들이 나섰고 그 총화가 아베였던 거고 그 아베가 만든 게 인도태평양 전략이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대통령이나 저 정진석 비대위원장이나 꼭 아셔야 될 것은 일본이 근대화에 성공했기 때문에 침략한 게 아닙니다. 침략을 서두르다 보니까 근대화가 급했던 겁니다. 최선을 다해서 몸부림친 겁니다. 근대화를 빨리 하려고. 왜냐하면 아까 제가 쭉 얘기한 오키나와, 괌 이렇게 해갖고서 한반도, 중국 본토 순서대로 빨리 먹으려니까 근대화가 서둘렀던 거고 군함부터 만들었던 겁니다. 그렇게 아셔야 됩니다.
그러면서 예, 그, 그 말도 어, 맞는 말씀이시고 특히 이 보편적 가치, 보편적 가치 자꾸 말하잖아요.
아, 예.
윤석열 대통령 삼일절 기념사에도 등장하고 인도태평양 얘기할 때마다 항상 우리는 보편적 가치로 한미일이 뭉쳐야 된다라고 하거든요.
음.
보편적 가치.
예.
이게 어떻게 한미일 군사 동맹을 묶는 게 보편적 가치입니까?
그렇죠.
중국 때리는 게 그 목적인데 지금.
그리고 또 하나 충언을 드리고 싶다면 일본은 이미 군국 침략이라고 하는 제국주의의 틀을 내부에서 정화하지도 못했고 반성하지도 물론 않았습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거기에다가 천황제를 근간으로 해서 사실은 일본의 과거 천황 중심의 군국주의, 사실은 정확하게 일본 왕입니다만 일본 왕 중심의 군국주의를 하나의 종교로 만들어서 신도로 만들어서 그 신도는 일본의 국교처럼 돼 있습니다.
말, 말하죠. 음.
지구상의 유일한 나라입니다. 이 나라를 아주 평화를 지향하거나 뭐를 지향하는 아주 글로벌 협력 파트너와 보편적 가치를 숭상하는 나라로 우리 대통령이, 피해자 국가의 대통령이 먼저 얘기를 꺼낸다는 것은 글쎄요, 뭐 제가 역사 지식이 짧은지는 모르겠지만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래서 저는 친일파라고 하면 안 된다고 봐요. 일본인, 일본인이라고 해야 돼요.
친일은 아니죠. 예. <laughs>
<laughs> 저도 예전에는 아유 친일파 친일파 이렇게 불렀는데
일본인은 좀 그렇고 반한파라고 부를까요?
<laughs> 아니지.
이 정도면 일본과 이익을 공유하거나 같이 해야 이 정도 사과를 할 수 있는 거 아닌가 싶을 정도여서, 왜냐하면 이렇게 막 일본에 대해서 막 칭찬해주고 같이 가야 된다고 하고 일본이 역사 부정하는 것도 아무 말도 안 하고 일본이 일본 해라고 써있는 해도로 군사훈련하는데 참여했는데 항의도 안 하고, 그런데 일본으로부터 정작 얻어내는 건 아무것도 없어.
예. 아무것도 없죠. 예. 그러니까 한국과 일본이 관계를 정상화해서 동북아시아에서 어떤 공영을 위해서 함께 힘을 합친 파트너가 돼야 한다는 건 두말할 나위 없습니다.
그건 좋은 말인데,
그런데 문제는 일본의 누구와 한국의 누구가 만나서 파트너가, 파트너가 되냐가 제일 문제인 거죠.
예.
일본의 혐한 세력과 한국의 친일 내지는 반한 내지는 뭐 아무튼 일본인 같은 세력들이 만나서 파트너십을 구성하는 것이 맞냐, 아니면, 아니면 일본의 양심적인 지식 세력과 시민사회 세력과 한국의 나름대로 민주사회 세력들이 만나서 파트너십을 구성하는 게 맞냐, 이런저런 걸 다 따져보면 윤석열 대통령은 스스로 강조하는 자유민주주의를 오히려 좀 뒤엎고 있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 이익은 없어지잖아요. 대통령실이 근데 이런 비판을 하면 어, 반일 세력이라고 하잖아요.
<laughs> 반일 세력. 자, 그래서 삼일절날 용감하게 일장기를 흔드는 사람들이 나온 거 아닙니까?
그런 거죠.
예, 이게
대통령이 그렇게 시그널을 주니까 괜찮다, 괜찮다.
시그널 계속 주니까요. 여당과 대통령이 시그널 이렇게 주는데 결국은 자랑스럽게 아파트에다 일장기를 내건 사람이 있었고, 사실 언론의 보도가 하나도 안 됐습니다만은 일장기를 내건 거는 거기뿐이 아니었습니다. 서울시 한복판에서도 일장기를 그날 휘둘렀습니다.
어,
일본 대사관 앞에서 마침 수요일이었고 수요 집회가 있었습니다. 위안부 문제와 관련해서 네.
예.
거기에서 보수단체 회원들이 몰려가서 거대한 일장기와 손에 든 일장기를 마구 휘두르면서 어, 항일 시위가 아니라 반한 시위를 한 거죠, 어떻게 보면.
아니, 전, 저도 진짜 이해가 안 가는 게요. 삼일절 날 위안부 집회를 하는데 어떻게 우리나라 단체가 일장기를 들고 와가지고 그 위안부 시, 집회를 하는 사람들을 향해 가지고 공격을 합니까?
예. 음. 예. 음.
이게 도저히 이게 친일파 정도로는 설명이 안 돼요. 이건 일본인들이에요.
그래서
그것도 극우 일본인들.
위안부 관련해서 소녀상을 철거하라고 일장기를 들고 시위한 게 이천이십 년부터 본격화됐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는 언론들이 그걸 기사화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늘 일장기는 흔들리는 거니까.
그리고 또 하나, 이번 삼일절에 빠졌는데 언론이 보도 안 하는 게 있어요.
예.
뭐냐면 모든 삼일절에는 박근혜 정부까지도 문재인 정부는 당연하고 삼일절에 대한독립 만세를 외치고 끝납니다.
예.
근데 이번에 대한독립 만세를 안 외쳤어요.
오.
대한독립 만세를.
예, 예.
그 모르셨죠?
대한독립만세 외쳐본 지가 오래된 것 같은데, 진짜.
<laughs> 근데 이제 삼일절 날 대한독립 만세를 외치는 것으로 행사가 공식적으로 끝나거나 시작되거나 중간에 하는데 뭐라고 외쳤느냐?
예.
제가 영상을 준비했거든요. 한번 보십시오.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만세!
만세를 외치겠습니다. 되찾은 자유 만세!
만세! 새로운 국민의 나라 만세!
만세!
만세! 만세!
대한독립 만세가 아니라 새로운 국민의 나라.
박, 그러니까 보수도 가짜 보수가 있고 진짜 보수가 있나 봐요. 박근혜 대통령 삼일절 기념사에서 뭐라고 했냐면 가해자와 피해자라는 역사적 입장은 천년의 역사가 흘러도 변할 수 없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삼일절 기념사입니다.
예.
윤석열 대통령하고 완전히 다르죠.
그리고 대한독립 만세를 안 하잖아요. 그 굳이 안 하는 거거든요. 그 이전 모든 정부 행사에서 삼일절은 그냥 표준처럼 대한독립 만세를 부르는 거예요. 그때 삼일절, 삼일 운동 때 그걸 외쳤으니까. 근데 그걸 외치지 않고 새로운, 새로운 국민 만세?
예.
<laughs> 대한독립 만세라고 하지 말라고 한 거예요, 누군가가.
누군가가 예, 그런 세력이 있다.
누군가가. 그러니까 바꿨죠.
하, 아무튼 이거는 공장장 뇌피셜이고.
<laughs> 왜 바꿨겠어요?
<laughs>
하지 말라고 하신 분.
근데 문제는 이 모든 지금 얘기하신 현상들에 대해서 언론이 둔감해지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는 상당히 곤란합니다.
둔감한 걸까요? 아니면 쓰고 싶은데 못 쓰는 걸까요?
뭐 예를 들면은 중앙일보 같은 경우가 제일 앞서가고 그다음에 조선일보고 동아는 상당히 좀 고민하고 있는 흔적이 역력합니다.
아, 이런 변화에 대해서.
예, 예.
음.
그래도 우리는 민족 정론지로 꽤나 대접을 받았는데 예.
음.
조선일보야 대중 정론지니까 그냥 포퓰리즘 따라가면 되는 것이고 중앙일보는 과거에 뭐 민족지로서 예, 천구백사십 년대 오십 년대 없었으니까 뭐 뚝 떼놓고서 다시 시작하는 입장이니까 뭐 아예 그냥 그쪽으로 가면 되지만 하면서 동아의 고민이 이제 흔적이 보이죠.
존재하지 않았으니까. 그래요?
조선일보 사설을 보면은 한국 이제는 과거사 싸움해야 하는 수준은 넘어선 나라다. 사설이 이렇게 돼 있고요. 중앙일보 협력 파트너 윤 대통령 제안에 일본의 화답을 기대한다.
<laughs> 저, 아, 저, 저 말이 진짜 웃기네요.
중앙일보가 앞서가죠. 예.
윤 대통령 제안에 일본의 화답을 기대한다는 말은 이렇게까지 했는데 뭐 좀 줘, 줘 제발.
빨리 합시다. 이런 뜻인가요?
무릎 꿇었잖아. 이 말이잖아요.
예, 참 난감합니다.
이야. 자, 반장님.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되겠습니다. 몇 마디 안 했는데 벌써 끝나버렸네.
예.